당신이 생각하는 아름다운 얼굴의 비율은 사실 르네상스 시대에 이미 만들어진 것이다? 그 기준을 만든 사람은 바로 천재 화가 라파엘로. 그의 그림 속 얼굴들이 지금까지도 이상적 미로 불리는 이유는 뭘까요? 라파엘로는 단순히 아름다운 얼굴을 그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창조한 얼굴들은 일 대 일 점 육이팔로 불리는 황금 비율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라파엘로의 인물들은 부드러운 곡선, 균형 잡힌 눈, 코, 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신성함과 조화를 강조한 천상의 미로 평가됩니다. 특히 시스티나의 성모 속 천사는 지금도 가장 이상적인 얼굴로 꼽힙니다. 놀랍게도 그의 인물화와 현대 미인의 얼굴을 비교해보면 닮은 점이 많습니다. 우리가 아름답다고 느끼는 얼굴의 비율과 형태가 그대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시대에 따라 미의 기준은 변해왔지만 라파엘로가 만든 이상적인 얼굴의 원칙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오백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미의 공식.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술에 대해 몰랐던 사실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들어보세요.